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플리커 히드라 두 번째 버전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우선 이 빌드는 기존의 플리커 히드라 빌드에서 딜을 훨씬 더 끌어올린 빌드입니다. 그리고 백 단을 기준으로 최적화시켰기 때문에 깨우침 버그가 오늘 아침에 픽스가 됐죠. 그래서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현재 백 단 기준으로는 이 분 이십 초대까지 클리어를 완료했고요. 뭐 라이브에서도 여러 번 이 분대 클리어하는 거 보여드렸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정말로 나락을 초고단에서 등록, 아, 그 도전을 하고 싶다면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빌드에서 스킬 트리를 피해 증가 쪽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알아서 커스텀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순간이동과 딜이 이상하거나 마우스 매크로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그 요거를 누르면은 제가 이쪽에다가 고정 댓글에다가 요 그 링크를 걸어놨어요. 그래서 라이브에서 여러분들의 이제 딜이랑 순간이동이 잘 안되는 이유, 그 다음에 로지텍 마우스 설정하는 법까지 다 적어놨으니까, 아니 그, 그 설명을 해놨으니까 요거 참고하시고요. 라이브에 오면은 굉장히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들어오셔서 한 번씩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플리커 히드라 두 번째 버전 그 이 분 삼십 초대 영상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업로드를 했고요. 일단 여기 보시면은 자, 뭐 방식은 비슷해요. 방식은 비슷한데 아마 요 부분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뭐 이천억, 삼천억대 딜 잘 나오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모아서 한 쿨에 터뜨리기가 이제 굉장히 용이해졌고요. 자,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보스는 피가 굉장히 많은 보스인데 어, 그것도 사실 딱히 상관없습니다. 어, 딱히 상관없고요. 시간 잘 맞춰서 딜 넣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빠르게 이제 삭제를 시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힐르 그 피, 그 플리커 히드라 빌드 버전 원도 제가 여기 적어놨으니까 바로 따라오기 좀 힘든 분들은 요거 찍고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버전 변경사항이 있어요. 버전 이 변경사항. 일단 첫 번째, 정복자 노드가 변경되었습니다. 이건 이따 뒤에서 설명드릴 텐데 방어광을 빼고 기원을 넣으면서 그 마법부여 전문가 노드의 문양을 최적, 최적화시켰어요. 시작 노드랑. 그 다음에 기존에 지능이랑 의지력 포인트를 민첩이랑 지능 포인트로 바뀌었는데 포인트를 더 많이 줬기 때문에 따라서 더 많은 레벨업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기원이랑 방어광 중에 방어광이 더 좋지 않나요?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을 테스트한다고 정말로 많은 긴 테스트 시간을 거쳤는데 최종적으로 기원이 탱딜 모두 좋다고 결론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기원이랑 파괴문양 자리 변경에 대해서도 테스트를 했고요. 그래도 기원을 시작에 넣는 게 더 좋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 이거는 뭐 사실 약간 반 장난 반 진심이긴 한데 제가 테스트를 하면서 하루에 명공의 돌을 몇백 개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아시다시피 처음에 시즌 보상으로 명공의 돌을 삼천 개를 주고 시작하거든요. 그거를 다 쓰고도 하루에 뭐 백 개, 이백 개씩 쓰고 있으니까 그 정도로 테스트를 많이 하면서 낸 결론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제 빌드 기준으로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누군가의 빌드에서는 이 부분이 좀 다를 수 있다는 점, 그 부분까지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이제 개인 판단에 맡길게요. 그 다음에 사역마 스킬을 다시 사용합니다. 라이브에서는 제가 번개창을 사용했는데 다시 사역마를 사용해요. 왜냐면은 어, 순간적으로 폭딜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그 한 무리를 잡고 바로 녹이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쵸? 근데 그 들어가는 타이밍에 사역마는 한 번에 세 마리까지를 소환할 수 있어요. 물론 그 여기 마법부여에서 소환되는 사역마 빼고요. 근데 그 번개창은 두 개만 사용할 수 있죠. 그래서 초반에 더 빠른 극딜을 넣고 우리가 스피드 파밍하는 데 있어서 사역마 세 마리가 동시에 생기는 게 한 쿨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역마를 다시 채용합니다. 어, 사역마를 다시 채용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번개창에 이 포인트 투자하는 게 이게 너무 아까워요. 여기다가 이 포인트를 주고 번개창을 쓰는 게 너무 아까워서 그것 때문에 뺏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정말 나노 단위의 딜이 필요한 게 아니라면 어, 번개창을 그대로 써도 상관없어요. 어, 번개창 그대로 써도 상관없으니까 요것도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원래는 저희가 세흐룬을 사용했죠. 세흐룬이라는 거는 이제 여기 있는 요 세흐룬 혼령늑대를 소환하는 건데, 얘를 쓰면은 뭐 빙결도 걸리고 탱킹에서 생존 능력도 올라가고 해서 다 좋은데 단점도 확실하게 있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요 빌드는 지옥불을 쓰고 몰아서 홍채의 폭발로 극딜을 넣는 메커니즘인데, 늑대가 여기저기서 몹을 탱킹해버려요. 예를 들어서 지금 사냥 중에 내가 요 자리에서 사냥을 하고 있다면 막 요런 데서 늑대가 몹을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끌어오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있고요. 특히나 냉기 소환사나 뭐 보석 수호자 같은 애들 이제 나올 때 요런 문제가 좀 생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빼면서 이제는 원하는 타이밍에 폭딜을 넣을 수 있게 됐고요. 얘가 빠지면서 방어에 관련된 부분은 기원에 있는, 기원 문양에 있는 그 피해 감소와 스킬 트리에서 보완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가장 킥인데 아후랑 콱스룬을 사용해요. 뭐 전 시즌 그리고 전전 시즌 등등 해서 오랫동안 사용되어 오던 국밥 조합이죠. 그래서 요거를 다시 꺼냈고요.
콱스룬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 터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 있는 요 그 행운적중, 행운적중 때문에 주자원 회복이 굉장히 빨리 잘 되고요. 그리고 요거에서 살짝 모자라는 것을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여기 원개의 도관에서 또 보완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같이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아까 전에 말한 대로 한 백십 단 정도를 try 한다 라고 한다면은 요 포인트를 빼서 요, 어이구, 어, 요런 포인트들을 빼서, 자, 요런 포인트들을 빼서 뭐 여기 있는 요런 흰서리 같은 것들을 찍어주면 되겠죠. 정말로 고단을 try 하고 싶다면요. 자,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요 메커니즘은 이제 뭐 순간이동은 어떻게 쓰나요? 그 다음에 쿨 타임 관리는 어떻게 하나요? 요런 것들 이제 다 제가 적어놨고요. 그 다음에 구상번개를 왜 쓰나요? 또 마찬가지로 여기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왜 구상번개여야 하고 왜 다른 뭐 연쇄번개나 번개줄기는 안 되는지 다 적어놨고요. 그 다음에 샤코가 없으면 안 되나요? 요것도 없으면 안 되는 건 없어요. 되긴 합니다. 다만 제가 하는 것처럼 안 될 뿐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구연숙택 유지, 당연히 십 종첩까지 유지해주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구렁이 위상과 만화관리 요 부분, 그 다음에 극확을 챙기는 부분 등등 제가 여기다 적어놨으니까 요거 확인하시고 필요한 거 정보 얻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아이템 세팅인데요. 뭐 우버고유 세팅이라기보다 아이템 세팅이라고 할게요. 자, 아이템 세팅인데 일단 이 빌드는 no 우버 세팅으로는 제대로 안 돌아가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제대로 안 돌아간다는 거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순간이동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어, 요런 느낌으로 순간이동이 안 됩니다. 그죠? 어, 요런 느낌으로는 순간이동이 잘 안 되고요. 따라서 어느 정도 플리커 히드라 빌드에서 성장을 하고 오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유, 템이 없는데 어떻게 성장을 해요? 이거는 제가 라이브에서 계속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제 라이브 지금 한 이제 한 이, 삼 일 넘게 요거를 계속 뿌리고 있는데, 오시면은 뭐 제가 여기 있는 요런 뱀의 홍채나 축도관이나 요런 것들 다 어픽이에요. 전부 어픽이고 다 좋은 애들입니다. 그래서 요런 애들로 태고의 속박 어픽 또는 뭐 정말 준수한 어픽 이런 것들 해가지고 나눠주고 있으니까 오셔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추천향과 추천 비약 요것도 무시하지 말고 잘 봐놓으세요. 여러분들의 모자란 스탯을 채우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아이템 세팅입니다. 일단 할리퀸 관모 샤코 사용하고요. 재사용 감소에 어픽과 명품화가 다 들어가면 좋겠죠. 그리고 최대 자원도 뭐 물론 어픽이면 좋겠지만 이 두 개가 기가 막히게 저격이 되는 거는 사실 어렵기 때문에 혹시나 재감에 안 붙고 최대 자원에 붙어도 너무 실망하지 말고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수위 같은 경우에는 모든 능력치에 붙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 다음에 뭐 최대 생명력이나 자원 생성량에 그 추가적으로 붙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장갑은 핵심 기술의 삼저격이 제일 좋고요. 지능과 공속이 붙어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히드라 피해 보호막 생성량을 넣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행적 올려도 됨. 어, 이렇게 적어놓을게요. 왜냐면 자꾸 행적은 안 되나요를 많이 물어봐서 행적을 안 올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여기 보면은 히드라 행적이 애초에 너무 낮아요. 그래서 퍼센트로 얘를 높여봤자 진짜 티도 안 납니다. 그래서 굳이 행적을 찍을 바에는 그 보호막을 좀 많이 끌어올려서 도움이 되게 만드는 게 더 좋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다음에 위상은 빠른 불길 위상 써요. 다른 애들은 쓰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폭풍격화 위상이나 뭐 내면의 고요 위상 왜 안 써요 할 수 있는데 얘가 먼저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그리고 단검이나 마법봉 중심점을 채택할 때 그때 쓰는 겁니다. 그때 뭐 폭풍격화나 뭐 내면의 고요 요런 애들. 그리고 축도관 당연히 아주 중요하죠. 자원 생성량 및 최대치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장화의 공격시 피하기 제감 당연히 넣어야 되고요. 지능 채생 방어도 이렇게 세 개 넣으세요. 그냥 이게 제일 깔끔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피하기 제감의 삼저격, 그리고 보호막 생성량이나 행적, 주, 주황색 전령 위상까지 들어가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지팡이는 제가 추천을 하는데 그 스피드 파밍도 마찬가지예요. 방금도 보셨겠지만 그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될수록 지팡이의 딜이 좀 더 편하고 좋습니다. 물론 한 손 마법봉과 그 다음에 중심점이 정말로 밸런스가 잘 맞춰지고 명품화가 잘 되고 그 다음에 그 affix가 잘 붙으면 한 손 뭐 마법봉이나 단검 또는 중심점이 나, 나쁘지 않은 퍼포먼스를 내요. 근데 그렇게 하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쵸? 언제 히드라 머리 각각 삼저격 삼저격하고 언제 그 all affix템들 구하겠어요. 그쵸? 그래서 일단은 가성비 기준으로 마법봉, 아, 그 마법, 그 지팡이가 너무 좋기 때문에 요거를 채택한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나머지 것들은 알아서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자원 회복은 무조건 붙여줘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 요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뭐 히드라 머리, 그 다음에 히드라 피해, 요거 제일 중요하니까 요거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구렁이의 위상과 폭풍고요, 아, 야, 내면의 고요, 폭풍격화 위상 요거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죠? 요렇게. 음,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도검은 안 되나요 하는 게 있어요. 근데 도검은 어, 그 단검과 단검 마법봉과 지팡이 사이에 있는 공격 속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쓰고 싶으면 써도 됩니다. 쓰고 싶으면 써도 되는데 저라면 굳이 그렇게 안 하고 요렇게 나눠서 쓸 것 같아요.
그리고 탈라샤 제감에 당연히 삼저격 하는 게 가장 좋겠죠. 별반은 핵심 기술에 삼저격 하는 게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뱀의 홍채는 태고의 속박에 삼저격하고 고유는 최대한 높은 거 쓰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보석이랑 룬 세팅인데, 보석이랑 룬 세팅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그 무기에다가 룬을 넣어요. 이제는 이렇게 무기에다가 룬을 넣습니다. 무기에 룬을 넣고요. 그 다음에 방어구에다가 나머지 한 부위에다가 룬을 넣고, 그리고 수위가 있다면 토파즈, 그리고 없다면 다이아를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장신구는 해골이랑 다이아 쓰다가 시즌 보석 넘어가면 되고요. 그죠? 일단 그리고 룬 세팅은 아후콱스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얘가 없다면 나구세으를 사용하고요. 나구가 없다면 뭐 채미나 이런 것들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의식의 룬, 기원룬 같은 경우에는 시르백스 쓰고요. 없으면 이렇게 적어요. 그리고 없으면이라는 룬을 제가 많이 해놨는데, 사실 이 정도 빌드 가이드를 따라오는 수준에서 아후콱스나 시르백스를 구하기 어렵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 그 껍데기를 태우거나 아니면은 사거나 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 물어보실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에메랄드는 쓰면 안 돼요? 여기 무기에 에메랄드 박으면 안 되나요? 됩니다. 되고요. 그 정말로 근소한 차이가 있어요. 정말로 근소하게 지능이 좀 더 좋아요. 그래서 맵이나 몹 구성에 따라서 얼마든지 뒤바뀌는 수준일 수 있어서 정말 나노 단위 딜 체크가 필요한 게 아니라면 그대로 에메랄드 쓰셔도 됩니다. 왔다 갔다 할 때 에메랄드 써도 돼요. 그 다음에 시즌 보석은 똑같아요. 경멸의 빛, 그리고 몽상의 뿔, 아래에서 온 우상, 이렇게 세 가지 사용합니다. 자, 시즌 능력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분기를 써요. 뭐 히드라에다 써도 되고 뭐 얼음 칼날에다 써도 되고 오 초 이내로 쓸 수 있는 스킬에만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그 분기를 쓰는 이유는 제가 너무 여러 번 얘기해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칠월 구일자 hotfix에서 이번에 그 깨우침 버그 픽스, 픽스되면서 우주의 이영도 픽스가 됐어요. 그래서 뭐 투사체에 따른 발동 속도가 줄었다고 되어 있어요. 이거는 아마 우리한테는 해당 사항이 없을 것 같긴 해요. 아마도 우리한테 해당 사항이 없을 것 같지만 혹시 모르니까 참고하시라고 적어만 놨습니다. 그리고 주입은 당연히 연기나는 잿불 쓰고요. 그리고 호라드림 주문은 똑같이 피투성이 부적, 조각난의 고요한 돌 세 가지 써주시고, 만약에 수익 없다면 전설 갑옷에 눈의 장막 위상을 쓰고요. 반응하는 수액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얘네들 없으면은 아무거나 하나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에. 자, 용병은 수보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엘드킨이나 바라나, 바라나나 아니면은 뭐 그 라헤어 원하시는 애 넣어주셔도 돼요. 어, 저는 그 감속이랑 피해 감소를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킬 트리인데, 일단 사용기술은 지옥불, 사역마, 얼음칼날, 얼음갑옷, 구상번개, 히드라입니다. 경우에 따라 사역마 대신에 번개창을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마법부여는 순간이동이랑 사역마 넣어주고요. 그리고 스킬 트리 요거 눌러주시면은, 자, 기존에 여기 아래는 똑같아요. 아래는 똑같고요. 여기서 이제 순간이동에서 포인트를 다 뺐죠. 왜냐면은 샤코의 저격과 신발의 저격이, 피하기 제감 저격이 들어갈수록 여기 포인트는 굳이 의미가 없어져요. 이 초 미만이기만 하면은 무한으로 순간이동이 되거든요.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여기 삼 포인트고 여기 일 포인트인데, 만약에 내가 마나가 모자라다, 아, 아, 뭔 소리야. 이 그 얼음 갑옷의 쿨이 제대로 안 돌아간다. 그러면은 신비한 얼음 갑옷을 잠깐 빼고 빛나는 얼음 갑옷에 넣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히드라, 그리고 얼음 칼날, 그리고 여기 삼 포인트씩 주고요. 여기 하나씩 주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빠져있죠? 여기도 빠졌고요. 요건 이따가 얘기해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로 넘어가서 내면의 불꽃, 걸신 들린 불길 삼 포인트, 그리고 요쪽에 말씀드린 대로 구상번개 쪽, 그리고 여기 마나 관리하기 위해서 원기의 도관, 그 다음에 영구결빙, 얼음손길 여기다 다 주시고, 자, 여기가 포인트예요. 요 삼 포인트짜리 끝없는 장작과 불타는 과도전류, 요 삼 포인트가 있는데, 이 삼 포인트는 그 순간이동에다가 줘도 되고요. 생존을 원한다면 이제 원소저절 일 포인트, 그리고 뭐 보호 이 포인트 이렇게 줘도 상관없습니다. 딜을 원하면, 그리고 마나 관리를 원하면 이쪽, 그리고 기동성을 원하면 이쪽, 그리고 바-, 생존을 원하면 이쪽, 이렇게 원하는 대로 주면 돼요. 어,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 정복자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 어, 정복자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이제 기원이 들어가요. 기원이 들어가고, 도저히 기원이 왜 들어가는지 모르겠으면 방어강으로 다시 바꾸셔도 됩니다. 어, 그래서 생존이랑 딜을 다시 챙겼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전술가, 이제 자결하는 열기에 전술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법부여 전문가에 창조술사가 들어가요. 그래서 백십 포인트, 이 지능이 엄청 많거든요, 이쪽에. 그래서 얘네들을 해서 딜을 더 챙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원소소환사에 정령술사 넣고요. 그리고 이쪽에 지능 모자란 거는 아, 아, 말씀드렸다시피 알아서 요거 두 개 찍으면 커버가 됩니다. 여기에 지능이 들어간 이유는 그냥 딱히 찍을 게 없어서 딜 상승 때문에 찍은 거예요. 지능 딜. 그리고 멈추지 않는 전도 노드에 파괴 넣어주시면 되고요. 맨 처음에 말했다시피 요 파괴랑 기원을 서로 스위칭하는 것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요대로 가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테스트하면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내가 더 찍고 싶다 라고 한다면은, 만약에 더 찍고 싶으면 이쪽에 요렇게 가서 강인함을 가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요쪽으로 가셔서 여기 만회를 가셔도 돼요. 그래서 제 거 보면은 방금 알려드린 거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쪽에 만회에서 생명력 챙겼고요. 최생 챙겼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마찬가지로 생명력 챙겼죠. 어, 최대 생명력이 높을수록 또 생존에 유리하니깐요. 그래서 지금 풀 버프 기준으로, 풀 버프 기준으로 팔천백 정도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극대화 피해 대신에 지팡이에서 최생을 챙겼다면 이제 만 정도가 되겠죠. 어, 그래서 생존도 굉장히 뭐 괜찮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아마도 요 다음 빌드는 할 줄 안 할 줄은 아직 확실히 정하진 않았는데, 가장 처음으로 돌아가서 그 히드라만 쓰는 one button build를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까 해요. one button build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어디 갔어? 맨 처음에 나온 빌드죠. 요거 노신화 빌드고 요렇게 산책하는 빌드입니다. 어, 네, 요렇게 해서 히드라만 계속 쓰는 빌드예요. 어, 히드라만 계속 쓰는 빌드고, 요거를 여러분들한테 좀 더 그 좋은 빌드로 깎아서 소개를 시켜드리면 그 라이트 유저분들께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저는 드루이드로 넘어갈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